아, 하나 둘 셋. 월드오브워쉽스 전체 용가래요. 어, 오케이. 다음 계급으로 진급하려면 전투를 하래. 예, 초초격이 있네? 없는 줄 알았는데 있네? 뭐야 이거? 미국? 범아시아? 범이네? 범아시아는 뭐예요? 타이, 타이거 아시아 뭐지 이거? 어, 게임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다른 국가의 군요, 군함을 운용할 수 있다. 어, 말 그대로 어떤 걸 하든 바꿀 수 있다. 어, 미국 해볼게요.
거함거포로 함선대전을 하고 싶다면 월드오브워쉽스 다운로드 하러 가기.
오, 좋아요. 경계, 점령전. 어, 자, 제가 지금 타고 있는 배는요, 미국 배고요. 생각보다 되게 그래픽이, 아까 약간 내가 어떤 것에 놀랐냐면은 모델링? 구현도? 이게 좀, 어, 디테일이 높다. 자, 배가 일단 갑니다. 어디로 가야 되냐면은,
근데 채팅으로 알려줘도
어, 저기 있다, 저. 근데 내가 어느 정도로 지식이 없냐면은 이 함대전의 교전 사거리가 어느 정도인지 사실 잘 몰라요. 근데 지금 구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데 쏘고 있거든? 그러니까 우리도 쏘면 되겠지? 이, 이, 이 명칭은 모르겠네. 이 팔 킬로미터 떨어진 놈 죽어라. 칠 점 구 킬로미터 떨어진 놈. 오, 맞았어. 삼백육십삼. 저 이제 육 점 일 킬로미터 떨어진 놈 계속 잡을게요. 저 오른쪽에 관통이라고 떴잖아. 그럼 내가 네 발을 쐈는데 네 발이 다 관통됐다는 뜻이지? 오, 관통 네 개.
야야.
어, 얘, 얘 끝났어. 얘 끝났어. 얘 이름 모르는 이상한 미국. 야, 우리도 미국인데? 왜, 왜, 왜 우리끼리 싸우냐? 근데 이게 지금은 이제 다 죽이는 게 목표잖아. 이 모드는 이제 다른 모드도 있는 거죠. 막 점령도 있고 모시기도 있고 모시기도 있고 막 그런 거지. 아, 이거 내가 지식이 조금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배에 지식이 있었으면 와, 저거는 뭐 순양함이고 뭐 저거는 뭐 저거는 뭐 캐리어고 막 이런 거 다 얘기하면서 할 수 있는데 내가 그게 아니니까 지금 어, 이름도 몰라. 오 점 일 킬로미터 떨어진 놈 이렇게 얘기하면 너무 없어 보이잖아. 와, 관통 승리! 야, 우리가 얼마나 잘했는지 이제 딱 알려주거든. 우리가 만 팔천칠백이십구 머시기 코인 얻었고 이백육십팔 별을 얻었고 명중 이십이 번, 격침 두 번, 화재 유발 네 번. 님들 지금 가입하면은 미국 군함과 일본 군함과 소련 군함 그리고 프리미엄 계정 칠 일, 그 다음 사장권 위장 이십 개를 드립니다. 피씨에서 무료로 플레이하세요. 그 내가 지금 쓸 수 있는 게 이제 일 티어짜리가 있고 이 티어짜리가 있잖아요. 음... 삼 티어도 있네? 삼 티어 이거, 아, 이거 지금 신규 유저, 신규 유저 지금 쓸 수 있는 거 이거 써보자. 야, 이거 왜, 왜 이렇게 포가 많어 입에? 써, 잠깐, 잠깐 호응에 써볼게. 정렬 중. 아, 정렬 안 된 건 아예 안 나가는구나. 일단 써볼게. 와, 많아서 멋있다. 아, 조금, 조금만 더 앞에. 야, 포가 많으니까 멋있다. 어? 죽은 거죠. 그러니까 내가, 내, 내가, 내, <laughs> 뭐야, 내가 쏜 거 맞기 전에 죽은 거지. 어, 오케이. 괜찮아요. 저도 견제를 한 거잖아요? 나도 견제를 했기 때문에 어시스트가 들어갔다 생각합니다, 나는. 일단은 저걸 쏠게요. 저 어디냐면은 여기 이 킬로미터 떨어진 놈 있거든요? 잠깐만. 조금만 더 오른쪽으로, 조금만 더 오른쪽으로, 조금만 더 오른쪽으로. 지금이야, 쏘세요! 아, 오케이, 좋아. 비관통 이, 비관통 삼.
배, 배관통이면 좋은 건가? 안 좋은 건가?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좋은 건가? 안 좋은 건가?
어, 돌려. 피해요. 어, 수리하기. 아니네. 사용, 사용 필요 없, 어, 불필요하대, 불필요하대. 오케이. 어, 나 피가 왜 이렇게 없어? 잠깐만, 나 피가 너무 없어. 피가 너무 없어. 조심해야겠어. 아, 이거 그러네. 이거 너무 주머니 하고 있으면 어뢰가 안 보여서 안 되겠다. 오케이, 좋아요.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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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쏘자. 저 육 점 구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저거 이제 내가 막타를 치는 거야. 아, 아, 이거 입에는 포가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정면으로 쏘면 하나밖에 안 나가는구나. 예, 배를 돌려야겠죠? 배 돌리는 중, 돌리는 중, 돌리는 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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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요. 일제사격. 오, 좋아. 천삼백팔십칠 데미지 줬어. 다시. 그냥 피가 많은 건가? 아, 아래 나갔어? 오케이. 오, 좋아. 내가 막타 친 건 아니지만 아무튼 같이 싸웠죠. 우리 뒤에 있거든. 사 점 칠 킬로미터 떨어지네. 오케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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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우리 팀이 잡겠는데? 내가 막타를. 쟤는 뭔데 포가 비, 저렇게 빛나요? 오, 좋아. 우승! 저 덕분에 이겼죠? 오, 뭔가 엄청 돈이 많거든?
고티어 함선은.
아, 이게 위장이에요? 나 개인적으로 이거 멋있다 생각해요. 이제 군함에 쓰는 이 도장들 있잖아요. 이제 위-, 위장무늬 패턴들 있잖아. 이 삼각삼각한, 어, 이거 난 요게 멋있더라. 이 삼각삼각한 폴리곤스러운 패턴은 그거래요. 이제 안 보이게 하는 위장 효과보다는 어떻게 생긴지 못 알아보게 하는 거. 얘가 어떻게 생겨먹은지 못 알아보게 하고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 가늠이 안 되게 하는 그런 효과라. 근데 위장마다, 아, 그러니까 이 도색 패턴마다 그런 종류가 있대. 바꿀 수 있네, 깃발? 아, 하나 더 다는 거구나. 호-, 홀로라이브 프로덕션, 뭐, 뭐지 이거? 달아야지. 오케이, 좋아요. 아, 맞아. 잠깐만요. 이거 그 아나운서도 바꿀 수 있대. <laughs> 왜 이렇게 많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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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유명한 캐릭터 뭐 있어? 호, 호쇼마린? 홀로라이브의 호쇼마린? 항공모함 한 번만 해볼게요. 왜냐면은 항공모함은 내 생각에 분명히 완전 다른 게임일 거야. 얘는 비행기를 조작하는 걸 거 아니에요? 오.
船長についてきてください。出航。
어, 자막 나오면 좋겠다. 자, 그러면은 음... 잠깐만 한번 해볼게요. 일, 일 번 누르고 공격기 이륙하기.
待機中。
그러면 그러면은 항공모함이니까 내가 굳이 적한테 갈 필요가 없잖아. 이 모함은. 그러니까 얘는 이쪽에 갖다 놓고 일로 가라 하고.
船長楽ちんモード開始します。圧巻です。
오, 이륙한다, 이륙한다, 이륙한다. 오. 오. 어, 다른 게임이네 이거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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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가볼게요. 저기 저기 몬타나라고 쓰는데 가볼게. 어, 대공포, 대공포 이거. 대공포 왜 이렇게 사거리 길어 이거. 잠깐만, 잠깐만. 쟤를 잡아야겠는데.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어. <laughs> 어, 여기 쏘면 되나 이거? 원에 넣고? 어, 지나가 버렸는데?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다시, 다시, 다시 한 바퀴 돌아. 어, 두 마리밖에 안 남았어. 오, 오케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laughs> 거의 다 왔어. 어, 준비하시고 지금이야, 쏘세요.
<laughs> 자, 그나마로 복귀. 얘네 리스폰 되나요?
船 長本 気 と書いて
이거, 이거 interceptor 만들 수 있나요? 아, 또 쏘면 돼. 오케이. 어, 됐다. 오케이. 어, 좋아, 좋아, 좋아. 에, 폭격해버리자. F키는 뭐지? 눌러볼까? 아, 복귀하는 거구나. 야, 즉시 사라지네요? 복귀는? 어, 그, 뭔 게임이든 F키 함부로 누르면 안 됩니다. 오케이, 일단, 일단 이제 잡으러 갈게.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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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앞에 보이죠? 몬타나, 몬타나. 어, 좋아, 좋아, 좋아. 갑니다, 갑니다. 자, 폭격 준비, 폭격 준비.
目標に接近中。
쏘세요. 어, 어, 왜 이래, 이거. 내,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건가요? 아닌가? 못하고 있는 건가? 내가 뭐, 뭐 어떻게 한 건지도 모르겠어.
いい感じですね。
삼 번은 뭐지? 삼 번 고.
このまま
뭐냐? 갑자기 제트기가 됐다? 어, 그냥 한번 써보라고? 아, 이렇게? 뭐지? 일회용인가? 아, 아, 한 발 쏘고 돌아와야지. 아, 그렇구나. 미사일을 하나만 가져가는구나. 별 붙어있는 애는 일회용. 오케이. 저기, 저기, 스테넥이란 놈 저거 잡으러 가자. 저거 체력 육천 남았거든? 내가 이제 막타 쳐가지고 나 덕분에 이제 게임 이기게 하면 되겠다. 공격하러 가고 있어요, 지금. 체력 영 대 승리! 우리 너무, 너무 멋있었죠?
よし、勝った。絶対優勝宝鐘マリン。
<coughs> 함재기 격추 언제 격추했지? 빨리 지금 가입하면은 미국 이거 주고요, 일본 군함 이거 주고, 소련 군함 이거 주고, 프리미엄 계정 칠 일 주고, 사냥꾼 이 장 이십 개 준대요. 오케이, 좋아요. 야, 이건, 이거 이렇게 하면 어때요? 그러면 내가 이제 십일 tier를 하고 적 다 일 tier짜리 하면 이거 밸런스 맞나요? 펀즈를 잡아라 하는 거야. 아, 그럼 절대 못 죽여? 아, 안 돼? <laughs> 삼 tier? 아, 그 삼 tier? 야, 그러면, 그러면 내가 십일 tier 하고 나 혼자 하고 상대팀 다, 이 시청자 다 삼 tier 하면 어때요? 그 지금 삼 tier도 지금 이 게임 처음 한 사람도 삼 tier짜리 바로 쓸 수 있거든요? 해금돼 있어서. 이거, 이거 노란색 그 아까 공짜로 주는 배들? 그 삼 tier까지 있더라고. 야, 이거 누가 이길 것 같아요? 십일 tier 한 명이랑 삼 tier 여덟 명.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 나 뭔데 자동으로 쏴줘요? 그, 이 정도로 근거리야? 어, 잠깐만, 일단 배를 돌려. 배 돌려봐, 일단. 야, 이거 내가 화재를 유발시켰고 보안포를 명중시켰대. 잘하고 있죠, 지금? 잠깐만, 일단 배, 배를 돌려야 되는데. 야, 저기서 뭐 날라온다. 어, 배 돌리는 중, 돌리는 중. <laughs> 괜찮아요. 우리 체력 아직 십만 육천오백이십사나 있습니다. 십만 사천 있어요, 지금.
Ding ding ding! Fire alarm!
어, 불 끄면 돼, 불 끄면 돼. 배를 돌리자. 배를, 배를 돌리는 중.
Torpedoes behind us!
돌리는 중, 돌리는 중, 돌리는 중.
All good now.
돌리는 중. 뭐야, 이거 점령전이었어? 돌리는 중. 아, 돌리는 중. 에, 이거, 이거, 포, 포, 포 지금, 포 맞추는 중이야.
We have five minutes left.
맞추는, 주황색 보이죠? 맞추는 중, 맞추는 중. 오케이, 오케이, 넌 죽었다, 이제. 우와, 간다!
Naughty little torps right behind us.
와, 어, 피 많이 깎인다. 이천, 이천, 이천. 부스터, 부스터, 부스터.
Whee! Engine boost activated!
부스터. 어, 이거 뭐야, 왼쪽에 이제 뭐야. 어, 오케이, 잡았어. 하나 잡았어, 하나 잡았어.
Got him! Activated.
오케이, 좋아요. 죽었다, 너 이제.
On their way to see Callie, I guess. Bang!
으아, 와, 빠르다.
<laughs> 아, 빠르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좀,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Look!
십 초 남았어. 구 초 남았어.
Enemy destroyer detected.
팔 초 남았어.
Uh-oh.
칠 초, 오 초, 삼 초, 이 초. 아, 지금이야, 쏘세요. 아, 이것도 느리네. 자, 이십 초 뒤에 또 한번 시도할게요.
Ding ding, fire alarm! Torpedoes starboard!
어, 수리하기. 화재 진압했어요. 이제 이 패배.
Got us.
<laughs>
We'll do better in the next one.
어, next에 이제 배려해주면 됩니다. 이거 우리 그 전함 말고 무조건 큰 배가 짱이 아니야. 자꾸 빠른 배로 해보자. 근데 이 tier로 내릴까요? 제한? 삼 tier 말고? <laughs> 내가 구축함 되면 아홉 명이 아니고 사 대면 된다고. 그러면은 음... 아니야, 해보자. 일단 해보자. 어, 어, 에, 에, 엔진 주포탑 작동 불능, 침수 발생.
Enemy battleship detected. Hey, watch out, watch out! Sneaky torp got me!
너무, 너무 많은 일이 발생하고 있어 지금.
Water's coming in quick!
으악!
They got...
패배. 아, 항공모함 하면은 뚜까 맞겠지? 아, 항공모함 한 다음에 이제 본체는 계속 도망다니고 비행기로만 상대하면 되지 않을까? <laughs> 해보던가 하는 사람이 있어요. 해봐야죠, 해봐야죠. 해보자. 최대한 다양한 걸 해보자. 야야, 어, 어, 어래 이거 여섯 개. 어, 하나, 둘, 으악, 셋, 넷, 다섯, 여섯, 으악, 하나 피했다. <laughs> 이거, 이거, 이거 차리 가까이 가가지고 부함포로 잡자. 으악, 죽어라. 야, 일 kill!
Torpedoes right in front of us!
빨리 너도 죽어라. <laughs> 이거 부함포로 때리고 있어. 데미지 오백이십팔.
They got us.
으악! 아, 괜찮아. 일 kill 했어요. 아니다, 야마토 가자, 야마토.
So let's go!
어, 출발. 출발하는 동안 정찰기 뛰어놓자.
Fire is fire.
어, 출발하는 동안 정찰기 뛰어나. 정찰기는 어떻게 되는 거야? 알아서 정찰해주는 거예요? 시야각이 높아진다. 아, 아, 시야각이 어딨냐? 빨리 정체를 드러내라. 야, 근데 이 정도 포탑이면은, 이 정도 포면은 이거 그냥 다 부셔버릴 수 있는 거 아니야? 다 부수고 그냥 확보하면 안 돼?
Enemy force detected.
탐지했대. 아, 저기 있구나. 오케이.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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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이 녀석, 넌, 넌 이제 곧 탑을 맞을 것이다.
Enemy cruiser detected. Ding ding ding! Fire alarm!
어, 나 왜 불났어 벌써. 어, 포, 조준, 조, 조, 조준, 조준은 됐고 지금 장전 중. 오케이. 아, 여, 여기다 쓰면 되지 않을까? 어, 맞을 것 같은데? 오, 두 명 맞았어, 둘 다. 오케이, 좋았어. 야, 이거, 이거, 이거 가능성 있다. 일단 불 끄고요. 좋아요. 여기 보이겠죠? 이제 좀 있으면은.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와, 죽어라. 오, 아깝다. 야, 저 친구 이제 십오 초 뒤에 죽을 예정. 오케이, 지금이야. 쏘세요.
Ding ding ding! Fire alarm!
아, 오케이, 잡았어. 하나 잡았어, 하나 잡았어.
Got him!
<laughs> 좋았어, 좋았어.
Iterated.
그 다음은 얘다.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아, 죽어.
Penetration.
야, 오천, 와, 죽었어. 오케이, 좋아.
Cruiser rated.
맞추면 돼, 맞추면 돼, 맞추면 돼.
On their way to see
얘는 가까이 와가지고 내 부함포에 맞아 죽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무시하고, 다음은 얘다.
We're winning! Penetration.
뭐, 뭘 격침했다는데?
Got him! Enemy cruiser on their way to see Cali, I guess.
아, 얘 가까이 있던 애, 가까이 있던 애.
Ding ding ding! Fire alarm!
피 지금 반피 있어요, 반피. 잠깐만, 내가 일로 들어가면은 사망에서 다 맞는데?
We have five minutes left.
어, 왜 조진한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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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Right in.
오케이, 됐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좀만 더 돌려, 좀만 더 돌려, 좀만 더 돌려. 오케이. 아, 됐다.
To them.
아, 피 십이 남았어.
All good now.
이거 부안포가 잡지 않을까요? 부안포가 잡을 것 같아. 그 다음은 얘. 그냥 쏴, 그냥 쏴.
Got him. Enemy cruiser obliterated.
아, 오케이, 좋아요.
On their way to see cat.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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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에, 이거 지금 네 명 남았거든, 네 명? 가능성 있지 않을까? 이 묘하게 밸런스가 맞는데? 어, 배 돌린다, 배 돌린다. 이거 회피하려고 배 돌리는 거 봐. 아, 약간 빗나갔다. 준비하시고 쏘세요.
Ding, ding, ding. Fire alarm. Bang, bang.
아, 피 백십팔. 아니구나, 아니야. 백팔십팔.
Gonna be ours.
부포가 잡았다, 부포가 잡았다. 세 대 남았어, 세 대 남았어.
Got him. Enemy.
아니야, 아니야. 나 피 그래도 이만 있어요. 이게 퍼센트로 치면 적지만 상대랑 이제 절대값을 비교하면은 꽤 많은 거야. 섬 뒤에서 나올 거야, 이제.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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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거 배 작아서 뒤로 유턴했을 수도 있어, 유턴. 어디 갔지? 어, 내가 가면 돼, 내가 가면 돼, 내가 가면 돼. 죽어라. 어우, 아깝다. 죽어라. 맞았다. 야, 이거 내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죽어라.
Bang, bang. It's gonna be ours.
오케이, 좋아요. 어, 뭐야. 아, 점령. 제한 시간 다 됐어. 빨리 지금 가입하면은 미국 군함과 일본 군함과 소련 군함, 그리고 프리미엄 계정 칠 일, 그 다음 사장군 위장 이십 개를 드립니다. 피씨에서 무료로 플레이하세요. 그럼 이번엔 뭐 해볼까요? 우리 이거, 이거 펀즈를 잡아라 그만하고 대전 해보자. 대전. 대양 점령전. 전투 시작. 잠수함이거든? 이거 빨리 스킬 봐야 돼. 적군함의 소나 파장을 명중해서 표식이 적용된 선체 지점으로 어뢰가 유도된다.
最大 最強のブ ラックドラゴン。
소나를 맞춘 다음에 어뢰를 쏘는 거구나. 어... 와, 이 친구 뭐야? 배 이거 스킨 뭔데? <laughs> 뭐야, 뭐야, 이렇게 화려해. 멋있다. 자, 이제 잠수를 어떻게 하냐면은 빨리 빨리 훈, 훈수고 잠수 어떻게 해? 오, 내려갑니다. 오, 오, 잠수했어. 오, 자, 여기서 이제 몰래 몰래 여기서 암살하면 되겠지? 보인다, 보인다. 이거 이거 상황이 되나? 잠깐만요. 한번 소나 써볼게. 소나. 오, 소나 빔. 저걸 맞춰야 되는 거지? 소나 속도가 생각보다 느리군. 오케이. 이거, 이걸 맞춰야 되는 거죠? 맞춘 다음에 이제 이 번 쓰면 되는 거지? 잠깐만. 조금만 더 가까이 가볼게요. 나는 조금 과감하게 접근해도 되지 않을까요? 과감하게 접근해보자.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야 되나? 그러네. 숨 막히는 시간이 있네. 잠깐 숨 쉬러 가자.
Uh-oh.
어, 숨 쉴 타이밍이 안 좋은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숨 잠깐만 쉬었다가 다시 내려가죠, 바로. 왜, 왜 안 차? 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다시 올라간다. 이 분까지만 채운 다음에 잠수, 어, 잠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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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오. 야, 여-, 연료가 누출되고 있다는데? 오케이, 수리했어. 야, 그냥 뭐가 막 빵빵 터진다. 쏘, 쏘나빔, 쏘나빔. 삐용.
아니 숨 쉬러 올라오는 타이밍이랑 위치 뭔데 키키키키읒 고래 투어 보여주냐고.
오케이, 맞추겠다, 맞추겠다.
指揮官、 対応完 了よ。
맞췄어, 맞췄어. 쏘면 돼요, 이제?
敵戦艦を発見。
쐈어.
魚雷発 射。
이러면은 되는 건가? 이렇게 하는 게 맞나?
敵が優勢か。
표적이 사라졌다는데? 아, 상대가 수리반돌이면 표적 지워져요? 아하.
指揮官、浸水してきてるよ。
오, 깜짝이야. 예, 잠깐만, 숨 쉬어야 돼, 숨 쉬어야 돼. 맞았어, 이거, 이거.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laughs> 어, 바로 옆에 있는데? 나, 나도 함포가 있긴 해요. 야, 아마 주, 주건 아닌 것 같긴 하지만.
戦 場に火災が発生してる。
어? 뭐, 뭐 맞았지?
圧倒的にふ、こ ういうのは。
뭐, 뭐 맞았지?
사망했습니다.
아, 로비 나가지 않습니다. 아, 근데 이거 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게임 잘 맞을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이제 게임 성 이런 거 다 떠나서 일단 배 모델링이 너무 잘 돼 있으니까 그냥 이거 메인에서 보고만 있어도 재밌을 것 같은데? 신기하다. 봐봐. 나, 나 이런, 이런 데서 흥미가 있어요. 이제 별거 아닌데 이, 이 배는 보면은 이 비상 탈출 보트가 이 포대에 달려 있잖아요? 신기하다. 왜 저걸 포대에 달아놨을까? 그냥 공간 없어서 그런가? 셀티어 영국. 야, 근데 진짜 어마어마하긴 하다. 이거 이 함포가 하, 함포 위에 지금 함포 위에 포가 또, 포가 또 다섯 개 달려있어. 뭐, 뭐예요 이거? 전함, 항공전함이야? 아, 이거 모델링 이렇게 보는 재미가 있는데요. 진짜 디테일하다. 막 이런, 이런 이제 구석탱이 같은 데 깨 많은데 보이지도 않는 거 있잖아요? 이, 이, 이런 거 솔직히 문 같은 거 그냥 텍스처로 발라놨을 법한데 안에 막 다 돼 있어, 모델링이. 이 안에도 뭐, 뭐 있고 계단 같은 것도 있어, 심지어 안에. <laughs> 뭐야 이거? 아, 이게 그 텍스처만 바뀌는 게 아니네? 아, 그러네. 이거 맥, 맥주네? 아, <laughs> 어허, 그렇군. 어, 님들 저런 이제 희한한 스킨들 그것도 보자. 모아보기는 뭐야?
팔 티어 십 스마샤 한 번만.
아, 이렇게 볼 수 있구나. 십스미샤. 와, 이거 뭐야 이거. 와, 멋있다. 와, 씨, 이거 머플러 달린 거 봐 이거. <laughs> 와, 진짜 멋있다. <laughs> 어, 뭐야 이게. 와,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뭐냐 이거? 개멋있는데요? 어, 성당에 달려있네? 오, 오, 진짜 멋있는데? 약간 이제 어디 세계관에 어디 이 세계관, 이 세계에서 종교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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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 중요한 세계관이야. 전쟁 중이어도 이제 종교 활동 무조건 해야 되는 세계관이 있다면은 이런 것도 있지 않을까? 어디 어떤 세계관에는 버프를 주는 거예요, 주변에. 어, 멋있는데? 이런 것도 뭐 있어요? 어, <laughs> 진짜 멋있다. 오씨, 뭐야 이거? 오호, 오, 뭐야 이거? 야, 뭐야 이거? 오호. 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포 디자인 봐봐. 아, 근데 이거 진짜 이거 모델링이 디테일이 미쳤어요. 막 이거 컨테이너 쌓이는 거 봐봐 이거. 단순히 그냥 <laughs> 오호, 오, 진짜 멋있다. 긍지와 공포의 전사의 세계 주위를 공전하는 조선소에서 건조되었다. <laughs> 진짜 멋있다. 님들 지금 가입하면은 미국 군함과 일본 군함과 소련 군함 그리고 프리미엄 계정 칠 일, 그 다음 사장권 위장 이십 개를 드립니다. 그럼 제가 이번에는 구축함으로 이제 엄청 빠른 이제 기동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구축함은 내 생각에는 맞으면서 많이 써야 될 것 같으니까 피해 복구반이랑 피해 복구반이랑 트래킹 트래킹 아 조타 강화. 어 오케이. 엄청 빠른 기동력을 보여줘야 돼. 헤르메스다. 이거 헤르메스가 어려우니까 조금 도전 정신이 있는 것 같아요. 도, 도전할 만 도전할 생각? 도전 정신 도전 정신이 좀 드는 것 같아. 내가 이제 빨리 앞으로 가가지고 이렇게 막 이렇게 엉덩이 막 흔들면서 이렇게 현란하게 상대를 교란시켜야겠다. 이렇게 왼쪽 갔다 오른쪽 갔다 하면서 상대방을 이제 교란시키는 거야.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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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온다. 내가 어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현란한 어뢰를 어뢰를 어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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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넓게.
Problème résolu, chef.
優先目標を指定する。
좋아 좋아 좋아. 아 이거 어뢰 쿨 타임 짧다.
Problème résolu, chef.
오케이 또 쏩니다. 쏘세요. 이거 과감하게 붙어서 어뢰를 쏘고 튀어야 되지 않을까 계속? 오 앞에 너무 엄청 가까운데? 어어어 어뢰 쏘고 도망가. 넓게 쏘고 도망가. 그 다음에 지금 이 번, 이 번 어뢰도 쏘자. 한 바퀴 돌, 돌려서. 야 입이 완전 정신없다. 돌려서 이번에 오른쪽 어뢰. 이렇게 쏘라는 거죠. 좋아요. 여기 가까이 가냐고? 용감하니까. 어어어. 빨리 빨리 부스터 부스터. 엄청 빠른 속도.
Boost des moteurs activé. Alerte incendie.
어 불났어. 불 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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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조타장치 무력화. 어 하지만 이건 한 바퀴 돌아서 뒤에 있는 어뢰를 쏘기 위한 작전이지. 어. <laughs> 어 큰일 났다. <laughs> 야 큰일 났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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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 고치면 한 바퀴 더 돌아서 한 바퀴 또 돌아서 또 박을 거야. 아 고친다. 사 초 뒤에 고친다. 고쳤어 고쳤어 고쳤어. 아 빨리 힐 받아야 돼. 오케이 좋아요. 이제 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장판에 들어왔기 때문에 체력을 많이 많이 회복할 수 있겠죠. 힐 장판이 시간 뭐야 힐, 힐, 시간이 제한이 있어. 시간 제한 있어. 시간 제한 있어. 시간도 잘 봐야 돼요. 내가 들어와서 끈 건가 힐을? 잠깐만. 어, 어뢰 각이 나올 것 같은데 이제. 오케이 좋아. 될 것 같은데? 나 반대쪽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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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쪽도. 오케이 좋아요. 얘한테 지금 어뢰 아홉 발 쐈거든요? 어뢰 무장 작동 불능? 어 잠깐만 나 너, 너무 혼자 들어간다 지금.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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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어 여기 섬 있네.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Problème résolu, chef.
어 조타장치 손상 기동 불가. 어, 조타장치 무력화. 어 큰일 났어. 어 큰일 났어.
Tourelle principale sérieusement endommagée.
어. 야 여기 삼십 초 뒤에 삼십 초, 삼십 초 동안 못 움직인다. 어 엔진 손상, 엔진 손상 이동 불가.
Dégâts critiques au moteur. Tourelle principale sérieusement endommagée.
야 아, 이럴 수가. <laughs> 괜찮아. 아군을 믿습니다, 저는. 아, 아군이, 아군이 해줄 거야. 아군이 해줄 거야. 얘네가 문제거든, 얘네? 지금 칠 킬로미터만 더 가면 되는데, 이 얘네가 이제 갑자기 어뢰를 막 써요. 이, 이것만 버티면 돼. 이것만 버티면 돼. 아, 여기구나, 여기구나, 여기구나.
Do wszystkich jednostek! Udzielić wsparcia ogniowego!
얘거든요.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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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가면 되거든. 그죠? 어, 어, 또 연기 나오는 거 봐. 어, 뭐야, 막았어. 이거 뭐야? 아군이 막았어. 어씨, 아군이 막았어. 아군 시체네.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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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터치하면 되는구나. 우승! 제가 어뢰를 잘 쐈기 때문에 우승한 것 같습니다.